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곁을 떠나게 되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육신이 죽고 영혼이 죽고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복음을 전파라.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하람을 얻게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